안녕하세요. 소윤경입니다. 오늘은 제가 독립출판 그림책을 만들고자 하는 이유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작가님들이 독립출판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있지만 선뜻 활동을 시작하기 어려우시리라고 생각되네요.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몇 년 전부터 바캉스 프로젝트라고 하는 그림책 작가 모임을 통해서 서로 정보를 교환하고 여러 일들을 도모하면서 즐겁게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혼자 시작하는 것보다 마음 맞는 작가님들과 함께 진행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해요. 많은 젊은 작가님들이 독립출판을 통해서 데뷔를 하고 계신데요. 정식으로 출판사와 계약을 하고 그림책을 내기도 하지만 우선적으로 자신이 만들어 보고 싶은 책을 자유롭게 만들어서 시장과 소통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합니다. 어, 요즘은 출판사 편집자들도 부지런히 독립출판 북페어에 좋은 작품들을 찾으러 다닌다고 하네요. 지금은 독립출판을 선보일 수 있는 여러 채널과 행사들이 있으니까 성향이 맞는 행사에 참여해 보시면서 경험을 쌓아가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대표적으로 국내에서는 서울 일러스트레이션 페어, 서일페라고 줄여서 말하죠. 또 언리미티드 에디션, 퍼블리셔스 테이블, 또 서울국제도서전에서도 독립출판 부스가 있더라고요. 요즘은 이런 북페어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아주 높은 경쟁률을 뚫어야 하죠. 그만큼 독립출판이 트렌디하고 핫한 출판 문화로 자리 잡아가고 있어서이겠죠. 북페어에서 인기 있는 작가의 경우엔 아주 높은 매출을 올리는 모습도 종종 보게 되더라고요. 해외에서도 굉장히 많은 북페어가 있다고 해요. 북경, 타이베이, 상하이, 도쿄, 미국, 유럽 등 굉장히 많은 도시에서 독립출판 관련 행사가 있다고 하니까 알아보시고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듯 하네요. 물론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행사가 열리지 않거나 온라인 전시로 대체된 경우도 많습니다. 앞으로 창작자들은 해외여행을 가실 때 이런 행사 일정을 맞춰 가시거나 북페어에 참여해서 여행도 함께 하시는 방법도 찾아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유럽의 작가들이 한국에 올 때 여행도 하고 강연도 하면서 자신을 홍보하는 모습을 볼 때 굉장히 많이 부럽다는 생각을 가졌었거든요. 저는 사실 이십여 년간 출판계에서 일러스트레이터 그림책 작가로 활동해오고 있는 현역 작가입니다. 굳이 독립출판을 하지 않아도 책을 출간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는 편이지요.
작가로 활동해오면서 함께 일해온 출판사도 많고 알고 있는 출판 관계자들도 적지 않기 때문에 신인들처럼 책을 내서 데뷔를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희 모임 작가님들도 어, 그림책 작가로 유명하신 분들이 많아서 독립출판으로 수익을 내야 하는 상황은 아닌 듯해요. 그렇다면 기성 작가로서 독립출판을 굳이 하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새로운 작업에 대한 열망이 아닐까 합니다. 기성 출판사를 통해서 그림책을 내게 되면 작가로서는 여러모로 편하지요. 그림책 더미북과 기획이 받아들여지면 편집자와 상의해서 책을 만들어 갈 수 있고 어, 디자이너가 책을 아름다운 형식으로 만들어줍니다. 인쇄와 홍보, 판매 등 모든 것들을 알아서 처리해주기 때문에 작가는 작업에만 몰두할 수 있어요. 선인세라는 것을 받고 책을 판, 책이 판매되면 인세로 수입이 생기는 구조라서 작품을 제작하는 데 외에는 자비가 따로 들지는 않죠. 대체로 작가는 저작권자로서 십 퍼센트 정도의 인세를 받는 구조예요. 독립출판을 할 경우엔 출판사에서 해주는 모든 일들을 작가가 스스로 해 나가야 하지요. 어찌 생각해보면 굉장히 피곤하고 복잡하게 생각되기도 해요. 작업하기도 바쁜데 그 많은 잡무를 일일이 다 어찌 처리할 수 있을까요? 그러나 생각해보면 책이란 것은 그렇게 대단히 복잡한 공정이 필요한 상품이 아니에요. 디자인 작업을 하고 인디고 출력이나 리소그래프 등을 통해서 출력을 하는 일들이 개인이 못할 정도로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아요. 출판사를 통해서 옵셋 인쇄기를 돌려서 몇천 부를 찍어내야 하는 출판이 아니기 때문에 소량으로 몇백 부를 제작하고 또 부족하면 다시 찍어내는 일이라서 개인도 충분히 해나갈 수 있는 정도의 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독립출판의 가장 큰 장점을 얘기하자면 음, 특히 기성 출판사를 통해서 제작하기 힘든 형식을 실험해 볼 수 있다는 것이겠지요. 지금은 기성 출판사들도 다양한 형식으로 그림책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굳이 편을 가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다만 독자들이 너무 낯설어하지 않을 만큼의 책의 분량과 또 익숙한 주제와 스토리 구조를 파격적으로 바꾸기에는 쉽지 않은 면들이 있어요. 하지만 스스로 자신의 아이덴티티가 확실한 작품을 만들고자 한다면 독립출판은 아주 좋은 방법이 아닐까 합니다. 아무래도 기성출판사를 통해서 그림책을 출간할 경우에는 독자의 관점과 상품성 등을 고려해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독립출판의 경우는 팬층이 다양하다 보니까 독특한 작품들도 매니아들로부터 환대를 받게 되는 것 같아요. 오히려 평이한 작품보다는 독창적이고 용감한 작품들, 예를 들어서 파격적인 스타일이나 내용, 또 아트적인 작품들이 더 인기가 많기도 하네요. 독립출판 북페어에 오시는 분들은 보다 새롭고 독창적이고 작가주의적인 작품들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지요. 제가 함께하는 바캉스 프로젝트 모임의 경우에는 워낙 인기 작가님들이 많다 보니까 도서전에서 책을 구매하러 일부러 지방에서 올라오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작은 책방들도 주문이 많아서 판매가 잘 된 편이라고 할 수 있었지요. 아무래도 작가님들이 많이 모여있다 보니까 주목을 끄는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 어쩌면 이미 알려진 기성 작가들의 행사에 따뜻한 마음을 안고 오시는 분들이 계셔서 다들 흐뭇한 마음으로 다음 작업을 이어갈 수 있었던 것이죠. 이렇듯 독자들을 직접 만나서 사인을 해드리고 소통을 할 수 있다는 점이 독립출판의 장점 중에 하나가 아닐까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독립출판 그림책의 단점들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단점은 장점에서 말씀드렸던 부분과 연결되어 있는데요. 편집자나 출판사의 검열이 없다 보니 작품의 완성도가 허술해질 수도 있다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출판 경험이 적다 보면 독자들을 인식하지 못하고 자아도취적인 작업을 하기 쉽지요. 예술이니까 타인들이 좋아하지 않아도 돼 라고 오만한 생각에 빠져서 소통하기 어려운 작품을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예술가들이 쉽게 빠지는 딜레마가 아닌가 해요. 소통을 어느 정도는 생각하면서 작업에 임해야 하겠지요. 이 주제는 길어질 듯 하니까 언제 다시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또 많은 작가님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단점인데요. 어, 수익 구조가 생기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어렵게 자비를 들여서 출판을 하고 판매를 하지만 소량으로 인쇄를 하다 보니까 제작비를 제외하고 나면 마진이 별로 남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인터넷 주문을 받게 되면 포장과 택배비 또한 만만치가 않고요. 판매한 금액을 다시 인쇄비로 쏟아붓게 되는 구조라서 책을 판매해도 손에 쥐는 것이 없는 상태가 반복되는 기분이 들더군요. 소량 출판의 한계라고 생각되네요. 저는 새삼 출판사가 그동안 책을 잘 파는 것이었구나 감탄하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기성 작가의 경우엔 이미 출간해야 하는 작업 일정들이 밀려 있다 보니까 일정을 쪼개서 많은 잡무들을 처리해야 해서 집중도 면에서 혼신의 힘을 쏟아붓기가 쉽지 않은 점도 있습니다.
그래도 소량 인쇄본이고 소장용으로 구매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편이에요. 그만큼 요즘 들어서 그림책에 관한 세상의 관심이 많이 커지고 있고 구매층들도 다양해지고 있는 것들이 느껴지네요. 앞으로는 새로운 세대를 중심으로 독립출판 시장도 자리를 많이 잡아갈 것 같습니다. 기성 출판사들도 다양한 시각으로 그림책들을 출간해 갈 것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작가님들도 무엇보다 새로운 기획과 아이디어가 떠오른다면 그에 맞는 출간 형식을 생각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해요. 꼭 기성 출판사를 추-, 통해서만 그림책을 만들어야 하는 것도 아니고 또 독립출판물을 통해서만 파격적인 작업을, 새로운 작업을 해야 나가야 하는 것도 아니겠지요. 많은 것들이 크게 변화를 앞두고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늘 새로운 모색을 하는 것이 작가의 일이기도 하죠. 새롭고 즐거운 작업들을 앞으로 많이 해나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보리, 일로 와. 와, 여기 봐. 여기 포도가 잔뜩 열렸어. 보리, 이거 봐. 포도. 우와, 포도가 잔뜩 열렸네. 와, 올해는 정말 포도 풍년이다. 와, 보리. 올 여름엔 비가 많이 와서 포도가 까맣게 익진 않았지만 제법 많이 달렸죠. 저는 여름 내내 포도를 많이 먹게 됐어요. 몸 잘 챙기시면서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그럼 다음번에 또다시 재밌는 얘기를 나눠요. 안녕!